일본 쪽에 요구하기 이전에 한국 정부가 잘못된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것을 지적하는 것이 중요하고 과거의 잘못을 시정해 나가고 이게 아주 커요. 예를 들면 하나 말씀드리면요. 2015년에 군함도 관련 합의를 했잖아요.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일본의 군함도 포함한 일본의 산업유산을 23군데나 오게 해줬잖아요. 이때도 그렇고 그리고 최근에는 사도광산 문제 이게 연결되어 있어요. 그거는 일본의 논리에 말려 들어간 것입니다. 어떤 논리냐? 당시 일제강점기는 한국 사람들은 일본 국적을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일본 국적자였기 때문에 강제징용을 하는 것은 전쟁 시에는 합법이었다. 불법이 아니었기 때문에 문제 없다라는 일본 쪽의 논리를 사실상 당시에 외교부의 사람들이 수용해버린 것입니다.